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맥스예요. 녹화 시간은 이월 이일 금요일 오후 열두 시 사 분입니다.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죠. 주말 대비해서 알찬 내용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소울트레이딩 실시간 수익률입니다. 리스크, 세이, 이더리움 클래식, 스토리지, 미나, 도지코인, 아발란체, 셀로까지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종목들 평균 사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중이에요. 두 눈으로 직접 보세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아무 생각 없이 자고 있을 때 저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벌써 이렇게 수익 가져가신 거예요. 체인링크 십육 퍼센트, 미나 십이 퍼센트, 단 두 종목만으로 하루 만에 이십팔 퍼센트 수익이죠. 맥스의 정보방에서는 급등 직전 종목들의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과 대응법까지 전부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이십사 시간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지금이라도 빠르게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가세요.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공개할게요. 아비트럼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시점이 다시는 오지 않을 엄청난 폭등 직전 기회 매수 타점입니다. 자, 영상에서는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일봉 차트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들이 보이실 거예요. 일단 요 빨간 색깔 보이시죠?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반증인 상승 parallel 채널인데요. 이 패턴의 경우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는 대표적인 상승 패턴이라는 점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작년 십이월 이십이일 이때를 기점으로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이 쌓여 들어오면서 이 채널 상단부까지 단기적인 폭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한 차례 조정이 오는 듯 했으나 채널 중단부에서 다시 반등이 나와주며 채널 상단부까지 뚫고 최고점을 갱신해줬어요. 그 다음은 어, 시장의 전체적인 조정과 함께 채널 하단부까지 하락한 모습이었는데요. 물론 조정 이후에는 이 채널 하단부 지지를 받으며 재차 상승한 모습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자리 어디 위치해 있죠? 자, 미리 그어드린 녹색 줄 주요 매물대고요. 이게 저항이 지지로 바뀌어서 지금 가격대에 안착한 모습입니다. 또한 이평선들까지 정배열되어 있어서 이대로 상승 추세를 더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아주 이상적인 모습이죠. 혹시나 지지를 받지 못하고 어, 이대로 조금 하락을 하더라도 어, 채널 하단부 지지가 남아있어요. 여기서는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나눠서 이제 분할 매수 따라오시면요, 리스크도 전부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 거래량 보세요. 이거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락했을 당시에는 빠져나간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상승할 때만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죠. 즉 이런 하락은 다 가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그냥 이렇게 내려갈 때 개미들만 그냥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개미들만 다 손절치고 세력들은 그런 물량들을 다 받아 먹으면서 다시 폭등 직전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단서들로 미루어 보자면 지금부터 채널 중단부 약 이천구백 원까지 어, 일단 먼저 빠르게 상승하고 나서 전부터 쌓여있는 이 매수 거래량까지 소화시켜주고 전고점 이 삼천삼백 원까지도 가볍게 돌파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역사적인 대폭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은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저는 이런 확실한 근거들만 가지고 적극적으로 투자에 나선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률로 저뿐만 아니에요. 따라오고 계신 분들 전부 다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정보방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코인들이 이렇게 실제로 급등이 나와주는지 여러분들은 실시간으로 먼저 구경해보시길 바랄게요. 또한 어, 영상만 보고 혼자 대응하면 진짜 위험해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종목을 잡아도 매도 타이밍을 모르면은 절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셔서 매도 타점하고 어, 실시간 대응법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장난컨대 여러분들 투자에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소울트레이딩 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